이렇게 캠을 켰어요. 오랜만에. 오늘 유출 안 할 수 있을지가 걱정이 되는데 아무튼 요거 사쿠라 버전을 쓰고 싶은 색이 요거 아니면 요거거든요. 근데 얘는 너무 탁해, 색깔이. 가을 느낌에 잘 맞을 것 같기는 해요. 색깔이 탁해서. 요거는 좀 밝은 분홍색. 이거 옛날에 봄맞이 때 썼던 거거든요. 이게 지금 봄맞이 탑로더거든요. 이거를 봄맞이 때랑 똑같이 이 색을 쓸까 아니면 가을맞이니까 요 색을 쓰는 게 나을까. 시작부터 이거 난관인데? <laughs> 진짜로. 오케이. 어차피 이따가 탑캡사 마스킹 테이프 빨간색 붙일 거니까 이 색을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번엔 원형을 아예 안쪽으로 붙일게요. 여기 좀 애매한데 이 코너 어떻게 붙이지? 하는 수 없다. 이렇게 붙이고 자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붙였거든요. 지금 보시면 짜잔. 아, 여기 안 붙였네? 아무래도 뒤에 가장자리는 자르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러니까 가위를 가져와서 잠시만요. 캠이 또 멈췄어. 잠깐만, 왜 안 나오지? 캠 안 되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아니, 왜 갑자기 캠이 안 되는 거야? 아, 뭐야, 다 갑자기 켜졌어. 갑자기 켜졌는데 왜? 갑자기 캠이 켜지긴 했는데 지금 또 멈췄거든요. 됐다. 아, 깜짝아. 진짜 시겁했네. 캠 안 되는 줄 알고 진짜 시겁했네. 아, 진짜 깜짝아. 아, 일단 진정하기 위해 물을 마시자고요. 아니, 왜 자꾸 떨어져? 아니, 길이가 딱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붙였고 밑에도 이런 식으로 붙였습니다. 이제 이름하고 꾸미기만 하면 돼. 일단 알파벳 스티커 색깔이 보라색하고 노란색하고 분홍색하고 파란색이 있거든요. 노란색을 하자고요. 확실히 대문자라 스티커가 반 이상을 차지해, 스티커가. 일단 사쿠라는 다 붙였고 이제 <laughs> 샤오랑을 붙여야죠. 확실히 보라색 스티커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뭔가 느낌이 이런 식으로 완성됐습니다. 예. 이제 꾸며야지. 일단 하트 스티커 먼저 붙일까? 여기, 여기 어디다 붙일까? 여기다 붙이자. 어느 거를 붙일까? 요거 붙일까요? 아니면 요거 붙일까요? 여기다가 이거 곰돌이 푸딩, 곰돌이가 귀엽긴 한데 2번이요? 아, 곰돌이가 귀엽긴 한데 아쉽네. 홀로그램 거로 끝에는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를 떼주자고요. 붙여봅시다요. 여기다 뭐 붙이지 이제? 짠! 요렇게 붙였어요. 금은광 스티커를 가져와서 좀 곰돌이 스티커 옆에다가 이거는 잘라서 붙이자. 이런 식으로 잘라서 붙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제 물방울 스티커로 꾸며주면 되는데 붙여주면 또 어느 정도 끝날 것 같아요. 물방울 스티커 보라색을 써봅시다, 오늘은. 예, 됐다. 이렇게지, 그지? 이렇게 해놓는 게 좋아요. 짠. 옆에다 잘 놔둘게요. 원형 스티커를 꺼내서 샤오랑은 색깔을 어느 걸로 해줄까? 이 색깔 가봅시다. 얼공하신다고요? 아차, 이미 하셨지. 그게 뭔 소리야. <laughs> 오늘 유출 안 할 거야. 지금까지 안 한 것 같아. 나는 이미 봤어요. 그거 너만 봤잖아. 진짜 예쁜데 번따 여러 번 당했잖아요. 솔직히 말해도 돼요? 아니, 번따 당한 적도 없어. 뭔 소리야. 별로인 것 같아요. 뭐가 별로야? 꾸미는 사람 마음이죠. 아, 이거 탑로더? 내가 꾸미고 싶은 대로 꾸미는 거지. 아, 너무 위에다 붙였다. 살짝 이렇게 됐다.
오케이, 뭐 됐어. 이제 가위로 끝에 잘라주자고요. 세큐아는 천사임. 그게 뭔 개소리지? 나는 천사도 아닌데. 안녕하세요, 천사님. 갑자기 오셔서 갑자기 천사. 너 때문에 천사로 오해했잖아. 천사님 꾸미는 게 예쁘네요. 아까는 안 예쁘다며. 언제요? 아직 떠있다. 별로인 것 같아요. 꾸미는 사람 맘이죠. 아이, 올려, 올려, 야, 올려, 올려, 올리지 마. 일단 가위에 묻은 거를 좀 떼주자고요. 자르지 못해. 좀 더 안쪽으로 붙이면 잘한다, 잘한다, 우리 천사. 갑자기 애다루시 하지마. 이제 무슨 색을 써볼까요? 보라색, 노란색 썼으니까 이번엔 분홍색이랑 파란색 써보자고요. 확실히 분홍색을 위쪽에 두는 게 괜찮을 것 같네요. 아래에다가 사쿠라를 붙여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붙였어요. 이름 완료했고, 아까 홀로그램 박을 썼으니까 이번엔 투명 박을 써보자. 이게 낫겠다. 위쪽에 가는 게 나으려나? 장미가? 오케이, 장미가 위쪽에 가는 게 낫겠다. 됐다. 원하는 대로 됐어요. 짠! 위에는 이거 하나 쓰자고요. 어디다가 붙이면 좋을까요? 이렇게 붙였어요. 일단 젤리베어를 가져오자고요. 일단은 요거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자고요. 장미를 붙일까? 아니면 그거 어디 갔지? 자른 거? 자른 거 어디 갔지? 아, 또 가위. 또 가위 뽑으니까 멈췄어. 아, 됐다. 됐다. 반대쪽 이렇게 잘라야지. 초록색 치자고요. 아, 끄트머리 남았다. 됐어요. 좋아. 이 정도로 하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물방울 스티커로 꾸며줍시다. 또 보라색 써야지. 또 보라색을 써봅시다. 어느 거를 붙이는 게 좋을까요? 이런 식으로 붙이면 돼요.
짠. 아, 잠깐만, 저거 하트 붙여야 되는데 까먹었어서 하트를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다 떼줄게요. 이것만, 물론 이것만 떼주면 되지만 요거를 붙여봅시다. 역시 길이가 안 맞군요. 하트를 붙이니까. 그러면은 짧은 걸 붙여야 되는데 요렇게 붙여야지. 여기 딱 하나 포인트로 뭐 붙이면 좋은데 작은 거. 장미 이파리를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요 장미 이파리를 붙여볼게요. 딱. 아, 여기 위에 살짝 부족한데. 나비? 됐다. 아, 진짜 마지막으로 여기에 빈 거 하나만 장미 작은 거 포인트가 비어. 됐다. 짠! 이렇게 해서 샤오랑 버전도 완성을 했습니다. 근데 모양이 삐뚤어진다. 됐어요. 이렇게 짠! 됐고, 이제 요거 크라 버전 탑로더도 넣어주고 짠! 됐다. 짠! 이렇게 해서 두 개 다 완성을 했어요. 영상을 다 본 시청자여, 다른 영상들도 보고 나의 구독자가 되어라! 세큐어!